하이요.
어 욕하면 어떡해요.
에?
진짜
예?
하이, 하이요.
실망이네요.
예?
진짜 어떻게 오랜 시간 지냈는데 그렇게 패드립을 그렇게 그냥 박아요?
오케이, 마플 하이요.
와.
<laughs> 뭔데, 왜 저러는데? 오늘 겨울 박스.
꾸몽님.
겨울, 에?
이거 왜 안 들어가지죠 여기?
안 들어와진다고?
왜 안 들어가지지?
뭐해?
어, 나 지 왜 안 들어가지지 이거?
어, 뭐야? 어?
<laughs> 아 지금 안에 뭐 꽉 찼어요?
야!
뭐가요?
아닌데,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?
아 뭐야 여기 꽉 차있어.
아, 뭐야?
뭐야 누가 채워놨어 이거.
눈을 왜 채워?
<laughs>
뭐야, 눈이 왜 이렇게 많아? 아니, <laughs> 야, 나 하얀색 콘크리트인 줄 알고 계속 깼는데 눈이. <laughs>
아 이거 아 어쩐지 어쩐지
꾸몽님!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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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네가 채워놨냐, 운터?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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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어.
아 어쩐지 안
들어갈 수 있어.
안 들어가.
들어가지더라 계속. 이거 뭐지 위에? 어 이거 분위기 좋네.
이게 뭐야, 이거는?
구름 구름 구름.
아, 쩌네.
아 이거 이걸로 해야 되네. 잠깐만. 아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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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. 아 가루눈. 아.
어.
야, 이건 들어와지냐?
지금
아, 이건 들어와지네, 또.
아
<laughs>
왜 겨울!
폭설이 내리고 있구나.
이게 뭐야?
끝났네.
야 폭설이 내리고 있는 거예요. 아 내가 이것까지 해줄게.
그치.
이게 안 돼서 그렇구나.
그래, 그래. 어 거기 나가는 길 어디예요?
아, 내 소리.
아오.
마플님 추워요. <laughs>
<laughs> 모닥불 모닥불 설치해서 생존해야 될 것 같아.
마플님 추워요.
아 꾸몽 어딨어요?
어, 뭐야, 여기 누가 있어. <laughs> 누가 있어.
누가 있어?
오더 빨리 와. 내 옆에 와.
뭐야, 뭐 소리가 들리는데?
우와.
모닥불 소리가 들렸는데?
너 어딨어?
티, 티피해.
어, 여기 있다.
안녕하세요.
오케이, 찾아왔어 나는.
어어.
<laughs>
아 너무 춥다.
우리 갇혔어요. <laughs>
아니 이게 뭐.
아 꾸몽 너무 추운 거 아니에요 인간적으로?
질식하는 거 아니야 이거? 숨구멍 뚫어놔야겠다.
운터 너 등 닿아서 지금 추워.
아 그래?
어.
아 그러네.
아 겨울 완성인가요?
<laughs> 이게 뭐야?
아 겨우잖아 꾸몽님.
오 이거 괜찮아. 이렇게 땅을 파서 여기로 와보시죠.
여기 뭡니까?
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여기에 이제 요거 딱.
불 꺼
아우 좋아. 침실. 그 옆에 이렇게 딱 해서 저기요?
저기는 뭔데? 거실이야?
아 저기는 이제 추울 때 가서 몸 쬐는 곳.
조금 살아요.
겨울이니까 북극곰 살 수도 있죠.
여기 뭔데요? 아, 화장실인가?
아, 화장실. 겨울 건축이네. 완전 겨울이다 이거.
겨울이네. 나 북극곰 뭐하는지 궁금한데 뭐하냐 어디서? 아, 여기 있네. <laughs> 안 떠네?
얘들은 안 얼겠지?
쫀다. 북극곰 잃어버릴까봐 묶어놓는 거야? 야, 북극곰
어, 나 이거 도라에.
아 여기 더
엉덩이가, 북극곰 엉덩이가 여기 있는데 완전히.
아니.
<laughs> 뭐, 북극곰 빵디 여기. 어, 얼굴이다.
우와.
<laughs>
좀 집 좀 꾸미자.
어 좋아. 집 아니야? 겨울 박스야 이거.
꾸몽님 벽을 통과할 수 있어요.
그러네. 근데 좀 춥잖아. 어, 창문도 있어 여기? 아, 쩌네. <laughs> 야, 밖은 너무 따뜻해 보이는데?
<laughs>
이거 그냥 나가면 안 되는 거야? <laughs>
<laughs> 야 밖이 여름인데 여름?
아 비켜요 비켜요. 아이.
아, 예.
아, 아 비켜 운터.
아, 예.
아, 아,
아이.
아, 여기. 어, 여기 올라가면 머리가 추워요, 마플.
안 추워, 안 추워, 안 추워, 안 추워, 안 추워.
한 칸만 더 올라가면 운터 정수리 보이는데, 여기? <laughs>
아이 좀 내려와, 내려와. 괜찮아.
아, 좀 높여 높여줄게.
어 따뜻하다.
아, 따뜻하다.
아 끝내주네 여기. 와 이거 침대 있고 화장실 있고 거실 있고 좋은데? 여기서 살아도 되겠어.
아 겨울 박스네. 꾸몽님 저는 그게 있거든요. 이 층에 로망이 있어요.
아, 이 층 집이에요? 못 올라가잖아요.
<laughs> 저는 이 층에 로망이 있거든요.
못 올라가잖아요.
아 올라갈 수 있어요.
아, 이 층의 로망이구나 이거.
못 올라가잖아요.
어.
<laughs>
운터.
어?
뭐 올라가는 거 난이도가 너무 하드해. 어? 하드해.
<laughs>
이거 가죽 신발 신고 다녀야 되는데?
요거 요렇게 하면 됩니다.
위에 창고방이에요 꾸몽님.
어. 아, 창고 방 내려가는데, 우터님!
<laughs> 꽁네!
<laughs> 우터님!
꽁네! 아직 시멘트 안 굳었는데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어, 어, 찾아왔다.
아, 나 진짜.
어, 살아남았어. 야, 이거 엘리베이터 기능이 있네.
밖에 다 따뜻한데 여기만 왜 이래? <laughs>
밖에 나가면 될 것 같은데요, 그냥?
추울 때마다 여기서 손 쬐주면 돼요 이렇게.
아니, 그냥 좀 몇 걸음만 가면 밖인데, <laughs> 이거.
응?
근데 문제는요. 문은 어딨어요?
아니야, 못 나가 여기.
없어, 여기. 문이 없네.
여기 공사하는 방법 보여드릴까요? 여기 확장하는 방법이 있거든요. 요런 걸 하나 해놔야 돼요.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요렇게 어 확장 공사 요렇게 하면 됩니다
아.
아, 오케이.
이거.
아, 아파야 되잖아, 근데 내가.
맞아요. 그런 단점이. 어, 꾸니 밖에서 한번 보시죠.
에? 아, 여기? 야, 아, 따뜻해 보여. 모닥불 있다.
<laughs> 우와, 꽁네!
에?
이거 관전 모드로 해서 들어가 봐요.
관전 모드? 오,
대박인데?
오.
뭐야, 이게.
오호호호. 오, 대박인데?
오
이 일자
<laughs>
대박이다. 어
구름 뭐야? 아, 연기, 연기 구멍이구나.
어.
<laughs> 지식하면 안 되니까.
딱 잘 보이네.
뭐야. 쩐다.
겨우 다른 거 비해, 비해서 굉장히 조촐하네요.
뭐가 많은데 없다?
더 확장하지 뭐. 이왕 이렇게 된 거.
와 삼 층 집이야.
발 잘못 디디면 죽음.
아니, 죽으면 일 층 가는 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어떻게 가다 보면 일 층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일 층으로 떨어지.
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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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핫, 핫. 탈출이야, 여기? 와, 씨.
아, 이 출입구, 출입구.
아, 여기 출입구였어?
<laughs> 요거 들어갈 때 여기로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일자로 쭉 가면 돼요.
아, 들어가서 일 층 다이렉트로 갈 수도 있네.
아.
아, 일 층으로 다이렉트로 갈 수 있네. 죽기 전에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.
예.
어 그러네.
여기서 나가고 싶으면은 이렇게 가서 창고방으로 온 다음에 여기서
그러네.
어, 점프맵을 성공.
아 좋다 집.
점프해서
내려가요! <laughs>
<laughs> 완벽해.
아이 내려가요!
아, 겨울 완성! 이게 진정한 겨울이지. 겨울에 지낼 수 있는 정말 아늑하고 따뜻한 집이야.
야, 겨울 왕국이네. 이게 겨울 왕국이지.
겨울왕국.
<laughs>
아, 리얼 겨울왕국인데요?
맞지.
너무 리얼리티한 겨울왕국 아니야?
어, 누가 아픈데?
아픈데?
운터 아픈데?
뭐야?
운터 어디가?
야, 뭐 못 찾고 있나 얘?
운터 꺼. 들어가. 아이고, 죽었네, 바로 앞에서. <laughs>
오늘 완성입니다.
야, 진짜 겨울 박스네.
근데 있잖아요. 이때까지 계절 한 것 중에서 어, 제일 나은데?
했던 것 중에 제일 나아. <laughs>
제일 겨울 같아.
어, 제일 나은데?
제일 평범해.
어.
이게 평범해.
가을에는 왜 이런 괴생명체가 하나 껴있지?
그 네가 귤이라며 그거.
귤이구나. 귤 경찰?
아, 또 떨어졌네.
분위기가 제일 있어.
<laughs> 살려줘. <laughs> 거긴 따뜻해? 여긴 추워. 야, 거기서 팝콘 먹지 마. <laughs> 야, 구경하지 마.
아, 아, 야, 이게 생물이 신기해. 운터.
야, 생물이
이런 생물 본 적 있냐?
뭐야.
신기해?
어? 야, 너도, 야, 너도
우와 생물이 신기해.
야.
먹으면서 거-, 구경해라, 너도.
그래, 그래.
진짜 어이가 없네.
<laughs>
야, 제일 낫다 겨울이 근데.
예, 어, 제일 낫네요.
제일 낫다.
근데 꾸몽 추운데 거기서 뭐해요?
<laughs> 아니, 저
그래, 밖에 있으면 되는데.
그러니까.
겨울을 즐기고 있어요.
아니 추운데 거기서 뭐해?
탈출하러.
겨울을 즐기고 있대. 야, 우리는 저 따뜻한 어? 차 한 잔 마시면서 방탈출이나 하러 가자.
아! 떨어졌거든요? 저 탈출 못해요.
거기서 편히 사세요.
나쁘지 않네.